안녕하세요. 사주 읽어주는 한약사 효랑새입니다. 오늘은 공망을 빨리 찾는 법에 대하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손바닥이 위로 가게 펴주세요. 손바닥 위에 십이지지를 올려놓겠습니다. 엄지 손가락이 가장 가까운 곳부터 임목이 시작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자, 축. 잘 이해가 안 되는 분들은 십이지지 수장법을 다시 듣고 오세요. 일주 기준으로 공망을 찾아보겠습니다. 천간을 해당하는 지지 위에 올려놓습니다. 정사일주의 경우는 사화 위에 정화를 올려놓습니다. 60갑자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정사, 무오, 기미, 경신, 신유, 임술, 계해. 이때 천간만 돌리면 더 빠릅니다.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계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이 됩니다. 정사일주의 경우에는 자축이 공망입니다. 기축일주의 공망을 찾아보겠습니다. 축토 위에 기토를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기, 경, 신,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기축일주는 옹이 공망입니다. 무인일주는 임목 위에 무토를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무, 기, 경, 신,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무인일주는 신유공망입니다. 신축일주는 축토 위에 신금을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신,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신축일주의 공망은 진사입니다.
을해일주는 해수 위에 을목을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을해일주는 신유가 공망입니다. 병신일주는 신금 위에 병화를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병신일주의 공망은 진사입니다. 정축일주는 축토 위에 정화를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정축일주의 공망은 신유입니다. 임자일주는 자수 위에 임수를 올려놓습니다. 시계 방향으로 천간을 돌려줍니다. 임, 계. 계수에서 끝나면 다음 두 글자가 공망입니다. 임자일주는 임묘가 공망입니다. 경신일주는 신금 위에 경금을 올려놓습니다. 경, 신, 임, 계. 경신일주는 자축이 공망입니다. 신미일주는 미토 위에 신금을 올려놓습니다. 신, 임, 계. 신미일주는 수래가 공망입니다. 갑인일주는 인목 위에 갑목을 올려놓습니다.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갑인일주는 자축이 공망입니다. 계사일주는 사화 위에 계수를 올려놓습니다. 계. 계사일주는 오미가 공망입니다. 오늘은 공망을 함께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망의 고급 활용법이라는 주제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